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미입니다. 저는 요즘 산네스간 라벤더 가디건을 뜨고 있는데요. 요거는 리네아 홈페이지에서 실이랑 도안이랑 같이 해서 이렇게 패키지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 가격이 그렇게 다른 울실이랑 좀 다르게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서 구매를 했고요. 요거는 거의 한 2년 전부터 시작을 했던 건데 <laughs> 아직까지 이렇게 완성을 못 해가지고 요거를 좀 빨리 완성을 해서 문어발을 좀 하나씩 없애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요. 요즘 요거를 열심히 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몸판, 앞판이랑 뒷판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처음에 시작을 해서 이렇게 쭉 뜨다가 이제 여기에 실을 걸어 놓고 이렇게 대기를 해놔요. 그 다음에 이렇게 소매를 뜹니다. 그래서 지금은 일단 소매를 한쪽은 완성을 한 상태고요. 이렇게 소매 한쪽을 완성을 했습니다. 네, 잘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렇게 떴습니다. 그래서 요 산네스간 라벤더 가디건은 지금 제가 옆에다가 사진을 붙여 놓을 텐데 굉장히 여성스럽고 봄, 가을에도 이제 안에 따뜻할 때는 나시티 입고 입으면 이쁠 것 같고요. 여름에는 이제 에어컨 있는 데서 좀 추울 때 반팔이나 나시티에 위에 이제 이렇게 에어컨 틀어서 추울 때 실내에서 이렇게 입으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엄청 여성스러운 스타일이에요. 이 실은 이제 요 만다린 쁘띠라는 요 실이거든요. 요거는 산네스간에서 나온 실이고요. 50g에 180m고 100% 코튼입니다. 되게 좋아요. 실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얇아요. 근데 되게 얇아가지고 지금 3mm랑 3.5mm 바늘로 뜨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예전 영상에도 제가 이 도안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한 적이 있는데요. 네, 그때 한번 설명을 했었으니까 이번에는 조금 새롭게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볼게요. 네, 한번 설명을 간단하게만 해볼게요. 요 도안은요, 제가 지금까지 한 번도 떠본 적이 없는 방법으로 뜨는 도안이었어요. 그래서 저도 뜨면서 되게 굉장히 재밌게 뜨고 있는데요. 우선 요거는 요렇게 네모나게 직사각형으로 기초코를 잡아서 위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길쭉한 직사각형이고요. 요렇게 세 개로 나누면 요게 뒷판이고 요렇게 두 개가 앞판이 돼요. 그리고 여기에 여기까지 뜨고 바늘에 실을 다 걸어 놓은 다음에 여기가 이제 겨드랑이 부분이 되겠죠. 겨드랑이 경계선이 되는데 요만큼을 코마금하고 요만큼을 코마금 한 상태로 이제 소매를 뜹니다. 요렇게 소매를 두 쪽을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길이만큼, 팔 길이만큼 뜬 다음에 이제 여기서 요만큼 코마금을 하고요. 여기서 요만큼 코마금을 한 다음에 요렇게 소매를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붙이고 나면 여기 이 직사각형에 있는 실을 바늘에 다시 꽂고 이 코마금 한 거 빼고 소매에 걸고 또 이만큼 걸고 소매에 코 걸고 하면은 이 바늘 하나에, 둘레바늘 하나에 이 소매랑 몸판이 한꺼번에 걸리게 되겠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요 가생이 쪽을 이렇게 코줄임을 해 가면서 끝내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끝에서 코를 주워서 가디건 이 앞단을 이렇게 주워서 뜨고 단추를 이렇게 달면 완성을 하는 옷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소매 하나를 완성을, 한쪽을 완성을 한 상태고요. 소매를 완성하고 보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요게 이제 비침 무늬가 들어가는데요. 이 비침 무늬가 어렵지 않아요. 굉장히 쉬운 기호로 뜨는 거고 계속 반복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은 도안입니다. 그런데 이제 조금 헷갈렸던 부분은 요게 원래 영문 도안이라서 영문 도안을 보고 뜨신 분들 이제 유튜브 영상 올리신 거 보니까 이제 여기 코늘림하고 무늬를 넣는 부분이 굉장히 헷갈렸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한글 도안으로 번역된 거를 샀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거기서는 이제 그 영문 도안에 없는 부분을 추가로 설명을 해서 한글 도안에는 좀 뜨기 쉽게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어요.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는데 여기 보시면 지금 이 그 마커가 이렇게 핀이 걸려 있는 부분이 코늘림이 들어간 부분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손목돌레만큼 기초코를 잡고 이렇게 뜨다가 일정한 간격을 두고 이제 코를 늘려 가는데요. 코를 일정하게 어느 정도 늘리다가 어느 정도 코가 늘어났으면 그 부분에서 이렇게 새롭게 무늬를 추가를 해서 넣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뜨다가 이제 코가 어느 정도 됐다 하면은 그때 이렇게 코 무늬가 이렇게 추가가 되죠. 그래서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또 계속 코를 늘리다가 또 일정하게 코수가 늘어나면은 거기에다가 또 요렇게 비침 무늬를 추가로 해서 요렇게 무늬가 점점 추가가 되는 그런 방법으로 소매를 뜨는 건데요. 지금 보시면 여기는 제가 제대로 떴어요. 요렇게 뜨다가 추가가 됐죠, 무늬가. 코가 요렇게 늘어나다가 지금 여기에 무늬가 하나씩 두 줄이 이렇게 추가가 돼서 올라가다가 또 이제 코수가 어느 정도 되면은 또 이렇게 양쪽에 추가를 해서 무늬를 넣는 건데요. 제가 요 가운데다가 모르고 무늬를 세 개를 넣었습니다. 원래 두 줄을 넣어야 되는데, 한 줄, 세 줄을 넣다가 이거 이상하다 하고서 봤더니 세 줄, 제가 모르고 무늬를 세 개를 넣은 거예요. 그래서 요만큼 무늬를 넣다가 다시 가운데는 무늬를 넣지 않고 요렇게 <laughs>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그 숙제면 다시 풀어야 되지만 요거는 그냥 떠서 제가 혼자 입는 거기 때문에 여기 무늬 들어가든 안 들어가든 아무도 신경 안 쓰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냥 이렇게 쭉 계속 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코를 요만큼을 지금 코를 막고 이제 실로 줄을 나머지를 이렇게 걸어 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나중에 여기에 코를 막은 부분이 있어요. 요 겨드랑이 부분에 여기도 소매에 요만큼 코를 막았잖아요. 요거를 맞대어 놓고 그 다음에 바늘로 나머지를 다 깨어서 한 번에 뜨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매 한쪽을 다 완성을 했고 이제 지금 소매 한쪽을 요 정도 떴어요. 그래서 지금 요거랑 똑같이 코늘림을 들어가면서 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뜨면서 느낀 점은 정말 예쁘다는 거예요. 뜨면 뜰수록 이 편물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정말 예쁘더라고요. 근데 뜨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무늬가 어려운 것도 아니고 그냥 딱 봐도 무늬가 그냥 반복이 되고 한 4코 정도의 그냥 무늬가 들어가는 거라서 초보분들도 뜨기에 굉장히 좋은 도안인 것 같습니다. 근데 물론 이제 이 소매 뜨는 게 조금 헷갈릴 수는 있어요. 근데 영문 도안을 보고 초보분들이 뜨면 헷갈릴 것 같고요. 그 리네아에서 패키지로 한글 도안 번역해 놓은 거를 보고 뜨면은 초보분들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완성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고 저는 요거를 뜨면서 느낀 게 이제 코트는 이게 면사로 뜬 거기 때문에 이제 세탁하기도 훨씬 편하고 활용도가 훨씬 좋잖아요. 울산은 이제 히터가 틀어져 있는, 요새는 실내에 다 히터가 틀어져 있어서 그렇게 춥지 않잖아요. 그리고 야외 활동을 겨울에는 많이 하지 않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실내 활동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두꺼운 옷을 잘 갈수록 안 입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울로 된 이제 특히 이제 목 부분에 이렇게 폴라가 올라와 있는 옷을 입으면 이제 히터가 틀어져 있는 카페나 이제 실내에 있을 때 좀 덥고 땀이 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갈수록 이제 울사나 이렇게 좀 굉장히 도톰한 실로 뜨는 것보다는 겨울에도 이제 패딩이 요새는 굉장히 따뜻한 패딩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면사나 면은 면 소재로 된 옷을 입고 위에 이제 따뜻한 패딩을 입고 실내에 가서는 이제 이런 면으로 된 옷을 입는 게 더 좀 좋은 것 같아서 저 같은 경우에는 갈수록 이렇게 면으로 된 이런 실로 된 옷을 더 자주 뜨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이 실은 정말 정말 너무 만족스러운 실이고요. 이제 100% 코튼인 거에 비해서 실이 그렇게 막 뭐라 퍽퍽한 느낌? 퍽퍽한 면사 느낌이 아니라 굉장히 좀 부드럽고 좀 고급스러운 면사 느낌이어서 만족스러워서 이 실은 만다린 쁘띠 실은 실로 한번 다른 요런 똑같은 방식으로 뜨는데 이 무늬를 조금 더 요거는 좀 되게 단조롭잖아요. 무늬가 이렇게 한 가지 무늬만 계속 반복해서 넣는 건데, 이제 저는 좀 더 한 세네 가지 무늬를 번갈아 가면서 더 많이 좀 화려하게 여성스럽게 이렇게 넣어서 요 똑같은 방식으로 한번 도안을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 소매는 저 같은 경우에는 둘레 바늘을 쓰지 않고요. 이렇게 장갑 바늘 5개로 이렇게 뜨고 떴거든요. 근데 그 이유는 제가 장갑 바늘로 옷을 떠보니까, 아니 그 둘레 바늘로 옷을 떠보니까 이 옷이 둘레 바늘에 비해 이게 이 폭이 이런 부분은 굉장히 작잖아요. 그래서 억지로 이제 둘레 바늘에 이렇게 바늘을 끼워서 뜨다 보면은 이게 늘어난 상태로 뜨게 돼요. 이렇게 잡아당겨지면서. 그래서 이 나중에 완성을 했을 때 소매가 늘어나 있고 원래 원했던 그 소매 치수보다 항상 더 크게 떠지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세탁을 해도 이미 뜨면서 늘어나 있는 상태로 떴기 때문에 잘 안 줄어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몇 번 경험을 하고 나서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고, 잠시만요. 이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매는 가능하면 이 장갑 바늘로 뜨는 편이에요. 그게 더 완성도가 있고 옷이 좀 늘어나지 않아서 좀 귀찮더라도 둘레 바늘로 하는 게 근데 사실 훨씬 편하기는 하죠. 이거는 장갑 바늘은 이렇게 끝에까지 뜨고 나면은 또 요거를 계속 이거를 바꿔야 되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이미 아시겠지만 이렇게 다 뜨고 나서 그 다음 장갑 바늘로 이렇게 뜰 차례 되면은 요 마지막 코를 여기에다 옮겨 놓고 뜨는 게 더 좋거든요. 왜냐면 이렇게 그냥 같은 자리에서 계속 이렇게 뜨다 보면은 이 부분이 이렇게 늘어나요. 왜냐면 이게 계속 한 바늘에 걸려 있는 게 아니고 두 개 바늘에 걸려서 내가 아무리 조심해서 떠도 요게 요렇게 벌어져 있거든요, 계속. 근데 이게 제가 요령이 생겨서 그런지 이거를 이만큼 떴다고 여기 뜰 때 이렇게 코를 옮기는 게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 뜨고 여기 뜰 때요, 요렇게 실을 꽉 잡아당겨요. 요렇게 꽉 잡아당긴 다음에 요 첫 번째 코를 뜰 때 여기에 완전히 힘을, 이 장력을 굉장히 많이 쥐고 막 잡아당긴 상태에서 뜹니다. 그리고 이제 안뜨기 할 차례에서 이 실을 정말 꽉 이렇게 조여줘요. 이렇게 잡아당겨서 꽉 조여준 다음에 그 다음 코도 좀 조여준 상태에서 뜨면 여기가 그렇게 크게 벌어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는 그렇게 하고 해보니까 그렇게 많이 안 늘어나는 것 같아서 그 후로는 이 자리 바꾸는 게 너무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뜨고 있습니다. 이렇게 잡아당기는 방법으로 뜨니까 크게 늘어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요거 장갑바늘 할 때 이 첫 번째 코 뜰 때 이렇게 힘 주고 뜨면 훨씬 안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소매를 얼른 완성을 해서 여기까지 그 끝에 직사각형 뜬 거랑 편물이랑 소매랑 다 연결을 해서 그 연결한 모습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소매 뜨면서 잠깐 저의 근황을 이야기를 해보면요. 사실은 제가 요즘 영상을 좀 많이 오랫동안 안 올렸죠. <laughs> 근데 그 이유가 제가 한 열흘 정도를 좀 감기 몸살이 걸려서 요새 날씨가 갑자기 많이 추워졌잖아요. 그래서 감기 몸살을 심하게 앓았었어요. 그래서 마지막 영상을 올리고 나서 이제 거의 열흘 정도를 정말 끙끙 앓았는데 저희 아이도 감기에 걸려서 이제 병간호도 하면서 제 병도 치료를 하면서 좀 힘든 시간이었어요. 많이. 그런데 그런 상태에서 이제 뜨개를 아예 몸이 안 좋을 때는 아예 뜨개에 손도 안 대다가 이제 몸이 다 낫고 나서는 뜨개질이 조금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보그 강사반이 거의 지금은 끝난 상태거든요. 마지막 수업을 듣고 이제 왔습니다. 이제 그런 상태였는데 이제 치마 보그 강사반에서는 그 플리어 치마를 떠야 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치마를 떠야 하는데 그게 이제 너무 갑자기 이제 막 푸르시오를 막 그거를 또 막 한 벌을 막 해야 하고 막 이런 상황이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뜨태기가 막 굉장히 심하게 왔었어요. 그래서 뜨개를 아예 손도 대지 않다가 이제 다시 또 조금 뜨태기가 잠잠해졌을 때 이제 보그 숙제는 정말 너무 하기가 싫더라고요. 너무 하기가 싫어서 이 산네스간 라벤더 가디건을, 이 소매를, 요거 그동안 제가 영상 안 올리는 동안 요거를 아주 천천히 하루에 한 두세 시간씩 천천히 떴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요새는 사실 뜨개를 그렇게 예전만큼 많이 안 하고 있어요. 근데 다시 또 이제 뜨태기가 좀 많이 괜찮아져서 다시 뜨개를 이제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은 어떻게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네요. 참 저도 이거 영상 안 올리는 동안 이제 조금 너무 죄송한 거예요. 영상 기다리시는 분들 있을 수도 있고 한데, 아, 내가 이렇게 영상 안 올려도 되나? 막 그런 <laughs> 약간 책임감 같은 게 생기더라고요. 이게 한 반년 정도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이 영상을 안 올리고 있으면 왠지 조금 안절부절 못하겠고 빨리 혹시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 있지 않나? 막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laughs> 저도 좀 약간 조마조마하긴 했는데 어쨌든 이렇게 산네스간 라벤더 가디건이라도 좀 떠서 이거라도 좀 올릴 수 있어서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laughs> 들었어요. 왜냐하면 뜨개 유튜버인데 뜨개를 안 하니까 영상 올릴 게 없더라고요. 제가 요리 같은 거, 다른 취미가 있는 것도 아니어서 딱히 영상을 찍을 게 없어서 뜨개를 해야지 제가 이 영상을 올릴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다행입니다. 이 산네스간 라벤더 가디건이라도 떠가지고 영상 찍을 게 있어가지고 <laughs> 다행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저는 요즘 요렇게 산네스간 라벤더 가디건을 뜨면서 이 추운 겨울에 봄, 가을용 옷을 뜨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냥 궁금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냥 제 또 근황을 얘기해 보자면, 제가 요즘 보그 수업을 듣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보그 수업을 들은 지 거의 이제 1년이 다 돼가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지도원 수업을, 보그 대반을 지도한 수업을 이제 다음 달부터 들어가야 하는데, 그 보그 강사반 수업 그 교재에 보면은 이제 베스트도 있고 가디건도 있고 하이넥 풀오버도 있고 또 뭐지? 뭐가 있지? 돌먼 슬리브인가? 그런 여러 가지 스타일이 있어요. 근데 그 수업 중에는 그 하이넥 풀오버랑 치마 이렇게 두 개만 뜨고 그냥 끝이 나거든요. 근데 저는 좀 아직 떠본 스타일이 그렇게 많지가 않고 가디건도 한 벌밖에 안 떠봤고요. 저 같은 경우 그것도 top-down으로밖에 안 떠봤어요. 그리고 브이넥 가디건도 아직 떠본 적이 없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상태에서 지도원을 들어가면 너무 또 정신없이 막 그걸 따라가기 급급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저는 좀 제가 뜨고 싶은 거 사심뜨기도 좀 하고, 그 강사반 교재에 있는 브이넥이랑 가디건이랑 이제 돌먼 슬리브도 혼자서 제도를 해서 한번 그것도 좀 다 떠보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강사반 끝났으니까 바로 이제 지도원 빨리빨리 이렇게 좀 가는 것도 좋기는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좀 천천히 뜨고 싶은 거 좀 뜨면서 좀 강사반에 있는 다른 스타일도 혼자 제도도 해보고 그것도 좀 공부를 좀 혼자 뜨면서 독학을 또 이렇게 하다가 이제 아, 지도원 수업을 이제는 좀 듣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었을 때 그때 이제 지도원 수업을 듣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맞는 결정인지는 모르겠어요. 대부분의 보그 수업을 듣는 분들이 이제 들을 때 그때 빨리 듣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딱히 누군가를 지금 당장 제가 막 가르칠 실력도 안 되고 제가 당장 막 공방을 할 것도 아니어서 그렇게 굳이 급하게 할 필요가 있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여러 가지 스타일을 아직 안 떠본 스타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혼자 떠보고 또 도안도 좀 만들어 보고 그러다가 이제 지도원 수업을 듣기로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하기로 마음을 먹으니까 마음이 너무 편안하면서 이렇게 사심뜨기도 너무 이렇게 편안한 <laughs> 마음으로, 옛날에 보고 수업 들을 때는 이런 사심뜨기 하는 게 굉장한 사치처럼 느껴졌었어요. 이미 숙제가 막 쌓여 있는데 내가 과연 이 사심뜨기를 하는 게 맞나? 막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근데 이제 일단 잠깐 좀 쉬었다가 보고 수업을 듣자라는 마음을 이제 결정을 내리고 나니까 이 뜨개가 하는 게 너무 또 즐겁더라고요. <laughs> 부담도 없고 그냥 내가 뜨고 싶은 스타일 뜨고, 그리고 이제 시간의 구애를 받지 않고 뜨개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좋아요. <laughs> 역시 뜨개는 이렇게 자기만의 속도대로 천천히 요거를 즐겨가면서 음미하면서 뜨는 게 진정한 뜨개의 재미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선 요렇게 소매를 얼른 떠서 완성을 시키고서 그 다음에 여기 그 직사각형 요 몸판이랑 요 소매를 바늘 하나에 다 연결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영상을 이어서 찍어 보겠습니다.